라고 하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판사의 수를 좀 늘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러한 주장에 대해서는 판사가 많아지면 질이 떨어져, 이런 그 주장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또 제 반박이 그, 그러한 주장은 사법귀족적인 논리다. 그러한 사고 자체가 문제다. 조금 수를 늘려가지고 좀 분담을 해야 된다. 이런 이제 재반박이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미국의 군 판사 제도는 제가 어, 한 일 년 동안 가 있으면서 그 군 판사 모임에서도 봤는데, 아무튼 거기서는 직업법관이라기보다는 카운티 판사들은 그 선거로 뽑힙니다. 그래서 거기서 좀 그 상식적인 사람, 물론 선거가 항상 그렇지는 않지만 좀 이 상식에 기초한 그러한 이 판결을 좀 유도한다. 뭐 이것은 미국의 역사적 경험이 반영됐기 때문이지만 아무튼 이러한 제도를 유지하는 배경과 이유도 좀 참고할 필요가 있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수만 늘어나면 되는 거냐라고 하는 관점에서 이제 그 보게 되는데요. 법관이 전문화돼야 된다. 그리고 법원도 전문 법원이 좀 많이 생겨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수만 늘어서 되는 것이 아니고 뭐 지금처럼 형사법원에도 갔다가 민사법원에도 갔다가 무슨 행정법원에도 갔다가 이렇게 되면 전문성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이거는 뭐 일반 그 공무원들도 순환 보직제를 통해 가지고 전문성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거고 이제 비슷한 맥락으로 봐야 되는데, 아무튼 이, 이 판사들도 만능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뭐 가령 특허에 뭐 주로 한다라고 하는 특허를 계속할 수 있게끔 행정법원, 가사, 민사형사 뭐 이러한 좀 그 전문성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되고, 외국에 보면은 제가 이제 독일과 미국의 예를 들어놨습니다만은 무슨 뭐 노동법원도 전문성이 필요한 법원이고, 그리고 사회가 고도화될수록 사회법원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저도 이제 독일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사회법원 그 이 판례집 있는 걸 보면은 야, 이거 정말 전문화되고 있구나, 뭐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됐는데, 아무튼 재정법원, 그리고 미국의 경우에 있어서는 파산법원이라든가 조세법원이라든가 이렇게 좀 그 전문화, 전문성 있는 법원을 통해 가지고 전문성이 축적되도록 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우리도 그런 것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 제 의견이라기보다는 그 이 법관들도 어 이러한 주장을 하고요. 이 대한변호사협회 얘기를 좀 써놨습니다만은, 그래서 그 얘기입니다. 뭐 대법관이 민사사건, 뭐 형사사건 다 알 수 있는 그런 것보다는 물론 읽어봐가지고 판단할 수 있겠지만 전문성을 좀 강조하는 이러한 변호사협회의 지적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서요. 그 다음에 이제 판결문 공개인데요. 어, 저도 이제 뭐 하급심법원 판례도 일부 보고 대개 이제 대법원 판례를 참조를 많이 하는데요.
이 많이 요새는 공개를 합니다. 하도 비판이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그 대법원 판례만 봐가지고는 그 사건의 전모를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관계가 거기 어, 대개 이제 원심 판결에 있기 때문에 하급심 판결의 공개도 상당히 중요한데 이것이 이제 부분적으로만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지적하는 판결문의 공개라고 하는 것이 지금 법원에서 어, 제공하는 판결문의 공개만이 아니라 원칙적으로 모든 판결문의 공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하급심 판례를 공개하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하는 것이요. 것이죠. 그래서 그 우려되는 것이 이제 그렇게 되면은 그러면은 개인 이름 뭐 인적사항 다 나오는 거 아니냐, 영업비밀이나 뭐 국가안보에 관한 사항도 다 나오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이제 우려를 하고 있는데, 외국의 경우에도 인적사항 같은 거는 프라이버시 어, 그거를 훨씬 존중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빼고 어, 이제 공개를 하지요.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하면은 그, 이, 이 판결문의 공개가 가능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국민의 알 권리라고 하는 얘기는 이제 뭐 익숙하시죠. 그래서 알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도 필요한데, 근데 이게 진짜 판결, 그, 이 판결문의 공개가, 전면적인 공개가 필요한 이유는 일반 국민들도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그렇게 전문적이진 않지요. 어, 그래서 판결문의 공개라고 하는 것은 이게 공개를 돼야지만이 작성자가 아, 이거 공개될 것이기 때문에 좀 정확한 사실관계에 근거 해가지고 공정하고 정확한 판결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압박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판결문의 공개가 어, 중요하다. 즉 보다 합리적이고 중립적인 판결을 유도할 것이기 때문에 중요하고, 그리고 연구자들도 이 판결문을 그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자들에게 이걸 제공함을 통해 가지고 야, 이것은 좀 문제가 있다. 판결문을 비판할 수도 있고, 비판을 통해 가지고 좀 더 나은 판결문을 유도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판결문 공개가 여러 면으로 어, 기여를 할 수 있다. 그래서 그 뒷부분에 썼습니다만은 이 사법 발전에 기여하고 궁극적으로는 국민들에 대한 사법 서비스 향상에 기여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과 연결되는 것이 이 판결문의 공개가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이것이 뭐 일반 국민이나 아니면은 연구자들만의 주장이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역시 변호사들도 어떤 부분에서는 이 하급심 판결에 접근하기가 상당히 어려운데, 그렇기 때문에 대한변호사협회에서 이천십 년에 성명서를 발표해가지고 판결문 공개를 촉구한 거죠. 거길 보면은 우리가 가끔 듣는 얘기도 있습니다. 사십 대의 판사가 육십구 세의 노인에게 버릇없다, 이런 표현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그 물론 이제 그 판결문에는 이것이 안 나옵니다만은 그래도 법정이 공개가 되고 공개 변론주의가 원칙이다, 이러한 방향으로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하는 주장, 판결문이 주, 이 공개돼야 된다라고 하는 주장에는 이렇게 조금 권위주의적인 어떤 판사의 태도, 그리고 이러한 권위주의적인 것에 기초를 내가지고 판결문을 작성하게 되면은, 결론을 내게 되면은 어떠한 결과가 오겠느냐, 당사자들을 과연 존중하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어, 이러한 것에 대해서 문제가 제기가 됐고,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서울중앙지방법원 이 판사가 속해 있는 주의권고 조치를 한 거죠. 이렇기 때문에 변호사들이 이제 판사를 평가를 하는 이제 그 작업은 진행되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얼마 전부터는 검사도 평가를 하자 해가지고 이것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권위주의적이고 고압적이고, 그리고 거기에 참여하는 국민들, 당사자들의 인권을 존중하지 않는 것을 시정할 수 있는 그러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 그리고 대한변호사협회에서도 이러한 것을 절실하게 요구를 했다라고 하는 정도로 여기서 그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럼 대법원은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냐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데요. 이천십 년에 역시 사법제도 개선안을 발표를 했는데, 개선안 중에 하나도, 대법원의 개선안 중에 하나도 역시 판결문 전문, 전면 공개입니다. 그래서 거기 제가 인용을 해놨는데요. 그래서 그 비실명화를 거쳐 온라인을 통해서, 어, 일부 공개 중이다. 그런데 앞으로는 일, 이심을 포함해가지고 모든 판결문을 전면 공개하겠다라고 하는 입장을 천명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법원에서도 이 비실명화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예산이 투입되고 인력이 지금 배정이 돼가지고 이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십 년에 이러한 개선안을 냈는데 아직도 판결문의 전면 공개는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분발을 할 필요가 있다. 속도를 낼 필요가 있다. 뭐 이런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심리 불속행 제도의 개선 방안과 상고법원 설치 방안인데요. 그, 이 심불제도라고도 이제 불, 불리는데, 이건 변호사들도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어, 우리가 이게 기각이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기각됐는데 이유를 몰라. 왜 기각됐는지. 그러니까 심불제도라고 하는, 하는 것이 심리를 계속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유를 제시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끔 그동안에 문제가 됐던 몇 줄 판결 뭐 이러한 것이 이제 나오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변호사들도 어떻게 보면은 어, 의뢰인한테 돈을 받고 이거를 했는데 대법원까지 상고를 했는데 여기서 신고하면서 다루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이유도 제시하지 에, 주지 않으니까 이것이 답답, 답답하긴 당사자도 마찬가지고 변호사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제가 거기다 예, 네 번째 심불제도 개선 방안에 대한변협 신문 사설을 통해 가지고 심리불속행 제도를 둘러싼 국민의 불만과 불신은 방치할 수 없는 단계에 이른 것으로 보이고 어, 법원의 신뢰보호를 위하여 개선이 시급하다라고 하는 의견을 개진하고 있는 것도 역시 심불제도의 개선 방안이 좀 보편성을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것이 위헌이냐 아니냐를 따지는 그런 그 헌법소원도 역시 제기가 됐었는데, 이 다수 의견은 심불제도가 위헌이 아니다라고 판단을 했지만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 의견을 제가 각주 십사에 넣었는데요. 뭐 그걸 일일이 볼 수는 없으니까 어, 요거를 넣은 이유는 반대 의견이 좀 설득력이 있는지.